우리 이 시간 앞뒤 옆 사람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어느 목사님이 노부부 가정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노부부 가정에 심방을 가서 보니까 이 방 안에 이승만 대통령과 또 그 할아버지가 함께 찍은 흑백 사진이 가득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궁금해서, 아니 이승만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이승만 대통령의 명함을 꺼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 명함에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쓴 친필로 무시허입이라는 글자가 쓰여 있습니다. 무시허입, 무시로 들어오는 것을 허락한다. 이 명함을 가진 사람은 언제든지 대통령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길이 열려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2022년 표어가 뭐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자. 시편 73편 28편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그 실천 사항으로 첫 번째는 감사의 신앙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자. 두 번째는 은혜의 예배로. 세 번째는 말씀 순종으로. 네 번째는 간절한 기도로서. 다섯 번째는 영혼 구원으로. 여섯 번째는 사랑의 교제로. 일곱 번째는 섬김의 헌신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자입니다. 여러분, 2022년 표어대로 또 그 실천 사항대로 잘 지키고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그냥 표어를 보여주기 위해서 표어를 정한 것이 아닙니다.
2022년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2022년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또 2022년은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기도하면서 또 고민하면서 또한 깊이 생각하면서 말씀 가운데 정한 것입니다. 2022년 상반기가 지나가고 하반기를 절반이 지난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의 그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본문 야고보서 4장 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하다, 억누르다, 쥐어짜다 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억누르고 쥐어짜듯이 밀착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 조금의 빈틈이 없을 정도로 가까이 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에녹은 하나님과 몇 년 동안? 300년 동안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올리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했습니다. 벗, 친구는 가장 가까운 사이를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을 보면은 최후의 만찬의 그 그림을 볼 때 예수님 몸에 기대어서 식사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과 가까이, 가장 가까이 가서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도 다윗도 솔로몬도 베드로도 바울도 늘 주님과 가까운 그런 사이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믿음의 성도들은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냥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하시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의 공백이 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에 의해서만 채워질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마음의 공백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마음의 공백, 이것을 세상 거로서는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은 자신의 인생을 행복을 위해서 5번이나 남편을 바꾸었습니다. 그런데도 만족하지 못하여 지금은 6번째 남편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만드신 마음의 공백을 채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마신 후에 만족함을 얻었습니다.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지구에는 남극과 북극이 있습니다. 남극과 북극 만년설로 덮여 있죠. 남극은 산과 육지, 땅 위에 만년설이 덮여 있고, 이 북극은 바다가 만년설로 덮여 있습니다. 북극과 남극이 이렇게 만년설로 덮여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태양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나라의 겨울은 춥습니다. 추운 이유가 뭘까요? 태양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봄이 되면 따뜻하고 새싹이 돋아나고 꽃이 피웁니다. 왜 그렇습니까? 태양과의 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남극처럼 북극처럼 또 추운 겨울처럼 모든 것이 꽁꽁 얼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거리가 가까워지면 따스한 봄날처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한번 이사야서 55장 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실 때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한번 본문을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여러분 그리하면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사람은 누구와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은 가장 복 있는 사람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창세기 28장 말씀에 보면은 야곱이 광야에서 돌을 베고 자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사닥다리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야곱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땅의 축복과 자손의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때 창세기 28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계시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가까이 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창세기 28장 16절 그 다음 절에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도 깨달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 자신과 함께 가까이 계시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가까이, 훨씬 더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 운전하는 사람은 알 것입니다. 운전하다가 이 백미러를 봅니다. 그 백미러를 보면은 이런 글씨로 쓰여 있습니다. 거울에 보이는 물체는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이라는 그 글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자동차의 백미러는 볼록렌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야가 넓게 보이지만 물체는 아주 작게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물체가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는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멀리 계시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 가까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주의 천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가까이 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다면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야고보서 4장 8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너희를 가까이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손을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회개하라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과 막힌 것이 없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45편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간구하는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간구하는 자, 그 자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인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많이 하는 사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 베레아 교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 베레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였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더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자주 듣고 많이 듣는 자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렇게
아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영과 진리로서 예배하는 자, 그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종합적인 그 방법은 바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하는 자, 그 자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면, 기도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할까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시편 73편 28편 말씀, 우리 2022년 표어 성경 구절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그것이 바로 내게 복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을 통해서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우리는 어떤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노아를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창세기 6장 9절 말씀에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고 또 당대의 완전한 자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자, 그 자가 이 홍수 심판 때 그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39장 2절 3절 말씀에 보면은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39장 2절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을 늘 가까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모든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범사에 형통하게 되는 그 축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사무엘하 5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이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갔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점점 강성해지는 그 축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무엘 하 8장 6절 말씀에 보면은 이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 하 8장 6절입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느라. 하나님과 함께하니, 하나님께 가까이 가니 어디로 가든지 이기는, 승리하게 하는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유명한 화가인 미켈란젤로, 그가 천지창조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천지창조 아십니까? 하나님과 아담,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손으로 할 때에 하나님의 손과 아담의 손이 붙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달랑 말랑 1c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주 조금만 더 내밀면 하나님의 손이 손가락에 닿을 수 있을 텐데, 닿지 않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주 조금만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좋을 텐데 이 조금의 차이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절반이 지난 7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이 시점에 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어, 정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자. 이 말씀대로 지금보다 조금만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의 축복을 받으시고 형통의 축복을 받으시고 강성함의 축복을 받으시고 날마다 승리의 축복을 받고 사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